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 큐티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십 장 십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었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라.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여기며 나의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 하지 아니하였노라. 내가 광야에서 그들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 조상들의 율례를 따르지 말며 그 규례를 지키지 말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너희는 나의 율례를 따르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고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들의 자손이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지켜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따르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더럽힌지라. 이에 내가 이르기를 내가 광야에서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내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손을 막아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여러 나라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라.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을 이방인 중에 흩으며 여러 민족 가운데에 해치리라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율례를 멸시하며 내 안식일을 더럽히고 눈으로 그들의 조상들의 우상들을 사모함이며 또 내가 그들에게 선하지 못한 율례와 능히 지키지 못할 규례를 주었고 그들이 장자를 다 화제로 드리는 그 예물로 내가 그들을 더럽혔음은 그들을 멸망하게 하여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였음이라. 아멘. 이십 장의 첫째 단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의 불순종의 역사를 다루었다면 오늘 읽은 본문은 이십 장의 둘째 단락으로 애굽에서 나와 광야 생활을 하면서 보여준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유독 반복적인 단어와 반복적인 문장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우선 많이 나오는 단어가 율례, 규례, 안식일입니다. 이 단어들은 하나의 묶음으로 등장하는데요. 십일 절과 십이 절, 십삼 절, 십육 절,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도 나옵니다. 단 세 절만 빼놓고 계속해서 반복되어 이 율례, 규례, 안식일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이 율례와 규례 그리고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내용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율례와 규례는 흔히 하나님의 모든 율법과 교훈을 아우르는 말입니다. 율법이나 말씀으로 이해해도 무방한 말입니다. 율례와 규례는 함께 붙여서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히브리어로는 후카 우미쉬파타라고 합니다. 이것은 법령과 판단이라고 직역할 수 있습니다. 굳이 이 단어를 구분하고자 한다면 풀어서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율례, 곧 법령은 제정된 법률을 뜻하는 것입니다. 입법화되거나 성문화된 법을 의미하죠. 그리고 규례, 곧 판단은 판례나 구속력 있는 법을 근거로 해서 내린 판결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문화된 법과 그 법에 대한 해석, 그리고 그 법을 어겼을 때 내려지는 판단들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율례와 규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복잡하죠? 그냥 쉽게 이야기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율례와 규례와 떨어져서 안식일이 독립적으로 이야기되고 있는데요. 안식일 규정은 다 알다시피 십 계명 중 제사 계명입니다. 안식일도 율법의 일부인데 여기서는 왜 특별하게 언급되고 있을까요? 이것은 그들의 삶의 현장과 동떨어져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죠.
안식일이야말로 지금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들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신앙의 표현이었기 때문입니다. 포로로 잡혀온 상황 속에서 그들은 소나 양을 잡아 제사할 수 없었죠. 그들이 할 수 있는 신앙의 표현이라고는 안식일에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을 그치고 강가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찬양을 부르는 것밖에는 없었습니다. 그것만이 그들이 다른 민족과 그들을 구별하는 유일한 표징이 되었죠. 십이 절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안식일이 유대인과 하나님 사이의 표징이라면 주일은 우리 그리스도인들과 하나님 사이의 표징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임을, 그리스도로 인해 구속된 사람들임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마음껏 주일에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것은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로서의 정체성에 심각한 위협이 되는 상황을 맞고 있는 것이죠. 이럴 때일수록 어떤 환경에서라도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온 유대인들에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안식일만은 지켜야 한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일이 있어도 주일을 지키는 것에 대해 더욱더 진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주일 예배는 다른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을 구별시켜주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표징이 되는 유일무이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율례와 규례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지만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을 늘 거역했죠. 오늘 말씀을 잘 구분해서 읽어보면 네 번의 명령과 네 번의 불순종 그리고 네 번의 참으심에 대해 나와 있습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어 나타나죠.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보여주는 바로 그 패턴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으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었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라.
네 번의 패턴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명령, 이스라엘 사람들의 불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 그러나 하나님의 참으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심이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뭐 이게 단지 네 번뿐이겠습니까? 출애굽기나 민수기 그리고 신명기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광야의 삶을 읽어본 사람들이라면 그들의 불순종에 아마 짜증이 났을 것입니다. 고라 무리의 반역, 에돔을 통과하지 못할 때 했던 그들의 원망, 모압 여인들과 음행 사건, 물이 없다는 불평, 물이 쓰다는 불평, 고기를 달라는 불평, 가데스 바네아에서의 원망과 엄살 등 셀 수 없는 불순종의 사건들이 나오죠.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타이르시고 달래시고 때로는 진노하시며 징계하심으로 그들을 결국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좌충우돌하는 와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넘어지면 또 일으켜 세우시고 쓰러지면 손잡아 주시면서 그 크고 두려웠던 광야의 삶을 통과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 아닐까요? 지금 우리의 길이 순탄하기만 한가요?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끝까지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우리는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이 길을 갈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수많은 실수와 죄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벌써 쓰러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또 우리를 그렇게 이끄실 것을 또한 믿기에 오늘도 주님의 손을 붙잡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비하면 우리는 얼마나 불순종한 자녀인지 모릅니다. 붙잡아 놓으면 달아나고 또 붙잡아 놓으면 달아나는 철부지와 같은 저희들을 이끄시느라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조금은, 아주 조금은 실감이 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를 잘 지켜 행할 수 있게 하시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표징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만 믿고 갑니다. 일곱 번에 일흔 번이라도 참으시며 나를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